진짜 신기하게 이 형이 그 당시 때 정말 못 떴는데 외제차를 타고 다니더라고.
그거 사고차야. 싸게 산 거, 싸게 산 거야 그거.
사고차래.
아, 뭐?
무슨 사고 난 건데? 무슨 사고?
반파.
반파차야.
반파 반파카네.
반파 그럼 반파카네. 반파카. 반파카 아니야.
반파카는 좀 싸. 외제차.
반파카. 그럼 반파카.
어, 온다! 명수 온다, 명수 형!
명수 형. 자, 박명수 씨가 오시네요. 자, 드디어 박명수 씨.
진짜 제정신이야, 제정신이야.
일단 낌새가 이상하니까 뭔가 이상하니까 준비하고
백으로 나가, 백으로 나가.
뒤로 가는 거야. 뒤로 가는 거야.
빨리 왔어, 박명수 씨 오자마자 딱 서서 주변에 눈치를 본 후에 갈까 말까를 지금.
빨리 와, 명수 형! 뒤로 뺐어, 차를.
지금.
아, 어, 옆으로 마세요, 형님! 길로!
자, 박명수 씨! 자, 박명수 씨. 아, 저희가 그
뭐야, 카메라가 다 찍히는데. 빨리 와.
아, 박명수 씨, 저 시동은 끄고 오세요. 시동은 끄고.
이게 지금 몇 시야 지금?
아, 지금 오늘 몇 시 녹화입니까?
아니 열 시 녹화인데 열 시 사십 분에 오는 사람이 어딨어?
열 시 삼십삼 분에 오신 준하 형도 있잖아요.
자, 일단 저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좀 진짜 아, 박명수 씨 이쪽으로.
아, 명수 형 오자마자 하는 말.
네.
하하는. <laughs> 자기보다 자기가 안 보이 하하가 안 보이니까 자기보다는 하하보다는 일찍 왔다 이거야.
시청자 여러분께 아, 일단 그 저 반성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보죠.
예.
박명수 씨 손 내리시고. 네.
아, 보통 열 시에 오라 그러면 열한 시에 녹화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가 다 했어. 내 얘기. 내 얘기 다 했어. 내 얘기 다 했다고.
얘기도 다 했, 얘기도 다 했어요, 박명수 씨. 예.
할 게 없다, 할 게 없어.
그냥 죄송하다. 다음부터는 안 늦겠다.
저 오늘 길을 조금 그 다른 길로 와가지고.
저 그것도 아까 저 정준하 씨가 다 얘기했어요. 앞에서
아니, 차는 안 막혔어요.
네, 그럼 뭐 또 다른 길
오던 길이 아니고
제가 직접 운전, 운전하고 왔어요.
네네네.
제가 직접 운전하고 와가지고 매니저가 피곤해서 제가 직접 운전하고 왔더니 제가 좀 길이 어두워요.
네. 네. 네.
미안합니다.
형이 내비게이션으로 왔잖아요. 내비게이션으로. 지난주에도 내비게이션으로 그러니까 거짓말을 전혀 안 한다고 똑 떨어지게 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형님. 아.
자, 일단 저 박명수 씨가 좀 아, 지금 계속 답답해 하시는 게 지금 저 한숨에서 느껴지죠.
답답해
자꾸 이제 저 얘기는 안 떠오르고.
저희 코디가 좀 늦게 왔어요.
야, 이거 색다른 변명이다.
저희 코디가 이십 분 늦게 와서 아, 제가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코디께서 지금 같이 오셨나요?
예, 예. 코디 어디 저, 저 뒤에 있네요. 저.
아, 저기.
아, 네네.
진짜입니다. 예, 정말.
저기 잠깐만요. 우리 저 코디네이터분 박명수 씨 집에 이십 분 늦으셨어요.
이십 분 늦게 왔어요.
얘기만 해주세요. 얘기만.
시다가 늦다고 얘기해줘.
안 늦었어요? 늦었어요?
안 늦었다고.
안 늦었잖아. 안 늦었다잖아.
미애 씨가 거짓말할 저분이 미애 씨가 코디네이터계에서 알려진 부지런,
와, 진짜. 그러니까 정말
그럼요.
얼마나
부지런하시고.
별명이 알람시계입니다.
부지런하고 착하고
예.
알람시계.
알람시계예요.
야, 너 딴 사람 해.
그러고 싶어 할 걸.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점점 우리 그 카메라 감독님들도 이 수술을 수혈을 하시기 위해서 카메라는 혼자 들고 있어요.
몸에도 좋다 그러던데 새로운 피를.
이건 어딜 찍고 있는 건가요?
누구 잡고 있어요?
이건 도대체 어딜 찍고 있는 카메라예요?
여기 여기.
용대야, 네 카메라 아니야. 어?
명수 형 차를 제가 타고 다니는.
아, 맞다. 인수했지. 박명수 씨가 타던 차를 인수했어요.
지금 그거 인수한 지가 얼마 되셨어요?
일 년 가까이 돼가는데요.
그러면 괜찮아요. 어디서 어디서 그 차는 버린 차지 지금 명수 형이 지금 무슨.
아니, 얼마 전에 실내 클리닝 했는데 차 바닥에서 명수 형 티셔츠가 나와가지고.
네.
야, 이 친구. 야, 헛개에서 구멍까지 하는.
아, 형 저 개인 승용차 타도 돼요? 저 주세요. 그러면 제가, 제가 운전할게요.
아니, 안 됩니다. 뭐, 야, 야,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 이 차 괜찮아서.
아, 예. 아, 제가 잘 할게요. 자, 그럼 형 출발하겠습니다.
예. 저, 제, 제, 제 차거든. 운전 면허증, 면허증 있으세요?
아, 면허증 있죠. 예.
예. 오, 여, 여, 여. 괜찮네요. 넓네요.
저기 선생님. 아, 저기 물론 저 개인 차지 좀 제가 잘 알아서 예, 예.
유구나, 에, 각정이로 가자. 각정이로. 에어컨 켰니?
예. 에어컨 꺼요? 형님 저기 차 협찬해 주신 건 감사한데요. 아, 되게 저기 너무 예민하신 것 같은데요. 뭐 건드리기만 하면 저 뭐냐고 자꾸.
그럼 네 차 갖고 와.
아, 저 거기까지 가야 되니까.
그러면 그냥 입 닫고 해. 어? 아무 소리 앞만 봐. 앞만 보라고.
아유.
운전을 아주 거칠게 하시네요.
아유, 언덕이라 좀,
성격 아닙니까? 성격?
언덕이라 좀 빨리 올라갔습니다.
성격 아니냐고요? 추격전이라며. 뭐야 이게? 아이, 제 차는 할부가 남았는데. 뭐, 뭐예요? 추격전이에요?
야, 이 차 누구야? 출발, 홍철이 차잖아, 홍철이.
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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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아,
홍철이라고 이거 누구야?
출발해.
이 차 조그만 거 누구야?
내꺼, 내꺼, 내꺼.
야, 이거 조그만
오케이, 오케이.
진서가 제발
홍철이.
제발, 제발.
진서가. 야, 선아야.
야, 야, 설마, 설마 터지겠냐?
진서가. 우리 커디. 진서가. 아니 설마.
아니, 설마.
설마. 내 거 터지면 진짜 나 영, 다시 안 만나.
설마, 설마.
설마, 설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왜 안 빼?
어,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야, 지금 하하 아니면 홍철이다.
야, 내 차 빼. 동선아.
어, 어, 잠깐만. 오,
진석아, 진석아, 침착하고, 진석아, 지금도 늦지 않았다, 진석아.
내 차 빨리 뛰어나가, 빨리 빨리.
진석아, 진석아, 진석아.
야, 야, 터지기가, 어, 저, 야, 야, 터지기가, 어, 저.
야, 설마, 설마.
여보세요? 십. 설마.
야, 저거 저기요, 잠깐만, 자, 형님, 저거, 잠깐만, 형님.
홍철아, 니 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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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진짜 터지나 봐! 야, 홍철아, 니 차 아니야?
야, 진짜. 저거, 저 잠깐만, 형님, 저거는, 저거는, 저거는 형님, 제가 저거 저 직접 만든 거잖아요, 저거는. 저거는 직접 만든 거잖아요, 형님. 잠깐만, 어, 잠깐만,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오, 진짜 터지나 봐.
잠깐만, 저거 설마 아닐 거잖아, 이거, 이거.
와, 야, 야, 이거, 야, 저거 니 차냐?
아니잖아.
야, 너 홍철아, 이거 얘기 된 거야?
안 터져.
야, 저거 니 차냐? 야, 너 홍철아, 이거 얘기 된 거야?
안 터져.
어? 안 터지겠지? 터졌어. 터졌어. 야, 터졌어.
오, 야, 니 차잖아.
터졌어. 홍철아, 니 차 터졌어. 야, 니 차 터졌어.
왜?
야, 니 차 터졌. 야, 니 차 터졌. 홍철아.
아니,
야, 아니, 야, 진짜, 야, 진짜 니
구할 수도 없는 차인데.
근데 운동화도 있는데.
진짜 홍철아 미안하다. 야.
야, 홍철아, 홍철아 진짜 미안하다. 만약에 정 그러면은 형들이 돈 저기에서 해줄게. 걱정하지 마.
네가 해줘. 왜 자꾸 우리가 걷어야지?
아, 그건 맞는 말이에요.
네가 해줘. 그냥
그건 맞는 말이에요.
제가 해줄게요.
가지고 해.
그건 그건 맞는 말이에요.
똑같이 저 칠분의 일로 해.
이거 완전 영화다.
저 완전 영화다.
헐리우드. 이거 여섯 명, 일곱 명 주인공이다.
야, 준하 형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아까
어, 여보. 노홍철 차 날라갔어.
얘기해, 형님.
형 왜 또 동네방네다 얘기해?
재미가 없잖아요, 형수님이.
날라가가지고 지금 터져버렸어. 여기서 터뜨렸어요. 좋은 구경이었는데 같이 볼 수 있었는데.
좋은 구경.
아니, 솔직히 그만 얘기합시다. 혼자 부른 사람 있어요?
저는 정말 친한 분들만 불렀어요.
그래요? 정형돈 씨는요?
정말 친한 분들.
저는 제가 아는 사람이 한 분도 없습니다.
정준하 씨는요?
전 저도 지금 호- 거의 혼자예요.
요번에 저기 같이 밴하고 같이 불러요.
아니 요즘 이 형님들이 어. 지금 은퇴 준비하는 거 아니신지? 아니 명수 형은 자꾸 차를 팔고 준하 형은 자꾸 시계를 팔더라고요.
아니 밴을 정말 또 이렇게 구입하시 중고 중고 밴이긴 하지만 예, 박중고 씨가
네. 박브로커님께서
새 거고 본인이 아니 아까워서 자기가 운전할 것 같더라고요. 왜 새 거 사면 알지? 그 기분.
아니,
아니 이번에 제가 있잖아요.
아니 블랙 슈트 입었던데.
굉장한데요? 밴이 들어서.
밴이 부르는 것도 괜찮잖아요.
아 그리고 저 저 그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요?
정재형 씨.
네?
정재형 씨.
네?
저요. <laughs> 저요. 진짜 여기 여기 모든 분들께 제가 진짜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예요?
저 노래 진짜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노래 다 어렵죠.
아니 아니 진짜.
형 노래 뭔데?
죽을래
제가 죽을래 사길래 했는데.
그렇죠. 그거 왜? 그 노래 얼마나 좋은데.
저
얼마나 좋은데.
설마 노래 바꿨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에 뭐야 박범복 씨도 아니고.
편곡자가.
아 그런 얘기면 꺼내지도 마세요. 그냥
설마.
나가 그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설마 그런 얘기 아니겠지?
아니, 그럼 뭐
박범복 씨 노래 바꾸는 건 말도 안 되죠?
어린 반프로
아니지 저분은.
아이 설마.
이거는 페널티를 줘야지.
아, 그러니까 핸디캡을 뭔가 주죠.
그거 바꿨으면.
공정성이 제일 중요해요.
그러면 마이크를 주지 마세요.
마이크 주지 말고 불러요.
생목으로 생목으로.
땡땡이로 부르기 땡땡이로. 땡땡이 땡땡이.
돌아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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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기.
그래 그래. 마이크를 왼손에 들고 오른손으로 불러.
오른손 없어.
마이크를 왼손에 주고 노래는 이걸로 부르기.
좋아, 좋아. 그것도 괜찮아.
불불 좀 많이
마이크를 줘야 되니까.
내가 나는 가수를 해보니까 가장 좀 페널티는 그거예요. 제일 먼저 노래할 기회를 주세요. 일 번으로.
그래요?
일 번으로 하세요. 일 번으로. 그럼 되잖아.
아예 안 돼요.
왜 안 돼?
그거는 이제 공정하게.
아 그저 페널티. 아 잠깐만 들어보세요.
좋은데? 일 번.
아니면 아니면 평가단 들어오기 전에
아니면 수영복 입고 불러요.
야, 이게 짱이야. 엠알 없이 마이크 없이.
마이크 다 꺼, 마이크 다 꺼봐.
팔 벌려 뛰게 하면서 팔 벌려 뛰게 하면서.
가만히 있어.
야, 네 시대는 갔어 이제.
밴에서 불러.
삼 일천하야 삼 일천하.
지몇 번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너 그, 너 그 밴, 야, 니 그 밴 너 후엔다 먹은 거야.
잠깐 있어봐.
내가 얘기 처음 하지? 엔지 두 번, 엔지 두 번 들어냈어.
잠긴 거야, 물에 잠긴
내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혹시 현장에서 실수합니다.
예.
어, 어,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신경 쓰이잖아.
제가 농담인 것 같죠? 오백 명이 쳐다봐서 인순이 선생님도 떨어요.
아 정말이에요. 그건 확실해요.
내가 어느 정도였냐면 남을 도와주러 올라갔는데도 손이 이렇게 떨려 이렇게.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렇게 됐어.
아,
그, 그, 내가 그 잠깐 해주는데도
무거운 거 들었었나 보지.
야 진지하게 진지해. 너의 단점은 그거야.
참어. 한 번 참으면 넘어가잖아. 한 번만 못 들은 척해.
내가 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네 밴 타이어 재생용 타이어다.
그런 얘기 하지 마.
내가 하나하나 밝힐게.
어, 어쨌든 저 앞으로 하사원하고 우리 저 노사원 그날 저 이천 명 정도. 예.
이천 명이나요?
예.
아니 근데 이게 뭐라고 이천 명?
그러니까요. 그거 어떡 하시려고 그래요. 그 아니.
아 진짜로 내가 이걸 꿈에서 나왔는데 내가 얘한테 졌어요.
예.
내가 얘한테 무릎 꿇고 내가 울더라고. <laughs> 너무 억울해서 형! 그때 그랬더니 막 이천 명이 괜찮아. 더 슬픈 거 있잖아.
아니 어찌됐든
저도 싸우면 안 될까요?
진짜 뭐라고요?
저도 이쪽으로 싸우면 안
왜 싸워요? 갑자기? 아니 왜 싸워요?
이렇게 싸우고
뭐로 할래요?
뭐든 준다.
아, 뭐로 하고 싶어요?
손바닥 티비에서 한번 두 분.
아 저도 길상원이랑 한번 싸우고 싶은데.
왜 이렇게 주위가 산만해요? 어?
머리도 산만합니다.
손이 살찐, 손 살찐 거 봐줘.
어, 예?
아, 나
아 저거가 뭡니까? 아 저거가.
저, 저, 저.
아 참.
손 살찐 거 봐줘.
머리 빠진 거 맞아.
어, 빠지면 어때?
저 늙은 거 맞아.
뭐.
아 저. 아 그만해요.
아유, 차 잘못 산 놈아.
귀는 찌그러져. 귀가 왜 이렇게 미워?
목에 살찐 거 맞아. 아유, 와이사도 터질라 그러네.
와이사스가.
백세는 두고 쳐다보지 마.
뭐, 내가, 내가 왜 뺐냐? 내가 뺐냐?
아유. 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정 과장, 박 사장, 그만해요. 자, 저기.
비염 걸려라.
반사, 반사.
반사는 진짜 찾아내.
사장님 이겼다.
게임에 참가하려면 약 한 시간 후
오전 열한 시까지 편한 방법을 이용해
편한 방법을 이용해 여의도 엠비씨로 오십시오.
단 참가비로 현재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물건 하나를 가져오십시오.
소중한 물건? 돈 가져오라고?
저한테 소중한 것만 내면 참가비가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저 뭐 집안에 중요한 게 뭐 조금 있을 수 있지만 딱 들어가자마자 저희 와이프가 밥 못 먹었다고 고, 고구마하고 두유를 챙겨주네요. 예. 이런 소중한 와이프의 마음. 아침을 못 챙겨주고 고구마와 두유로 때우는 이 아름다운 마음. 가장 편하게 여의도를 가는 방법은 마이카로 가겠습니다. 마이카. 예. 출발!
가시죠.
그럼 우리 저 제작진 차를 타고 가도 될까요? 그래 되죠. 아, 이렇게 쉬운 게 그래 되잖아요.
아니 오늘 뭐야 대체? 하와이도 보내주고 이게 뭐야? 북극 하와이 아니야? 북극 하와이? 비싸잖아. 여기 비싸잖아. 싼 데 가야지. 한 푼이라도. 네 돈, 네 돈 아니라고 그냥 막 돌아다니란 말이야. 제일 싼 데를 눈여겨봐야지 매니저가.
차 쓰다니까요.
뭐? 차 가서? 아, 기름이 없어? 미안해.
어, 뭐야?
아,
교과 부르려고 이제.
아, 그런 건가?
이제 놀 만큼 놀았다 이거지.
옷 바꿔 입는 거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빨개를 벗냐, 너는. 말을 해도.
아니, 뭐 웃돌이 갈아입는 게 빨개 벗는 거야.
아니, 잘못 벗어서.
아니, 무슨 뭐 원피스 입고 와서 원피스?
아, 잘, 잘못 벗어서.
재밌지?
벗으면 어떡해.
아니, 고대가 웃기다.
벗어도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야?
되게 웃기네.
속옷이랑 붙어있을 수도 있잖아.
따라와서 그렇지. 야, 아, 말 좀 해.
왜, 왜?
뭐 기가 죽었어 이렇게.
기죽은 게 아니라 못 들은
바꿔, 바꿔 입는 게 아니고 양면이야. 이거 지키리 할 때 아주 그지였는데 이거.
처음부터 더 그지였어요. 신인이었어, 신인.
진짜 명수 형이 제일 그지였지.
어중간하게 떠가지고.
무슨 소리야. 나는 개그맨으로서 자리 잡았어.
하나도 못 잡았어.
그때는 항상 자기가 매일 자리 잡고 있었어.
백과사전이야, 백과사전.
진짜 못 나가는 코미디언.
야,
내가 못 나가지 않았다니까.
하지 마.
네가 잘 몰라서
너까지 내가 얘기했지 아까. 하지 말라고.
나 진짜 신기하게 이 형이 그 당시 때 정말 못 떴는데 외제차를 타고 다니더라고.
그거 사고차야. 싸게 산 거야. 싸게 산 거야 그거.
사고차래.
아, 뭐?
무슨 사고 난 건데? 무슨 사고?
반파.
반파차야.
반파
반파, 그럼 반파카.
반파카네.
반파카. 반파카 아니야.
반파카는 좀 싸. 외제차.
반파카. 그럼 반파카.
자, 마지막 남은 양반 티오 한 명.
아, 티오가 너무 없다.
양반 어, 이제 박명수 씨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명.
어?
박명수 씨 같은 경우는 관록동이 발달한 명예원도 있고 재물에 대한 욕심도 있고 어, 일단 상인이에요.
그래! 보따리사! 이사 특집!
양반 기대!
이사 특집에도 했잖아.
야, 봉, 복록방에 따뜻하게 뿌려줘.
아, 옛날에 했었잖아.
오늘 밤 복록방 좀 화끈하게 데펴놓을 텐가? 오늘 밤 복록방 좀 뜨끈하게 데펴놓을래? 데펴놓을래? 그 저번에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말아주세요.
박명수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돈만으로 만족을 못해요.
어.
명예도 주려고 하기 때문에 네, 돈으로
저는 그거 만족 못해요.
돈으로 돈으로 샀구나.
양반을 사게 되는.
첨지 뭐 이런.
그래, 그렇죠. 그럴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아, 그만큼 재력이 많다는 거예요.
그 정도.
저는 명예 사요.
그, 그 중고차 좋은 거 중고차 싸게 사가지고 부자들이랑 같이 어울리면서 난 이런 사람이다. 뭐 이렇게 좀 활동 많이 하고.
스트레스 야, 스트레스 주지 마.
원래 이게
명수 형 스트레스 주지 마.
반파카, 반파카.
자, 아, 저와 박명수 씨와 그리고 정준하 씨가 고등학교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오비 팀이에요?
아니요. 저와 그냥 형들이요.
왕과 두 부하야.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유재석과 삼수와 사수 이렇게 해서 저희가 칠수와 만수와.
유재석과 칠수.
아, 그, 그게 낫겠네요.
유재석과 칠수.
자, 그러면 저희 팀 이름 드디어 정해졌습니다.
왜, 왜 우리는 우리 이름을 못 쓰고 항상 가명을 써야 돼요?
만족하시죠?
왜 유재석은 유재석이 우리는 항상 칠수.
자, 우리 광성고등학교로 가는 팀 이름은 정했습니다. 유재석과 칠수들. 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예.
아니, 왜 우리는 항상 자기 본인 이름을 못 쓰는 거예요?
그래. 오늘 사실은 칠수들이 아니고 유재석과 실수들로 하려다 그러다가.
재석아.
왜냐면
무던에서 실수를 많이 하는 사람 두 명을 뽑았나 봐요.
아, 그러니까 혹시나 가셔서 실수하실까 봐. 갈 때는 칠수들인데 이제 가서 결정적인 실수하시죠?
재석아. 재석아, 방송인이잖아.
그러면 네네.
아, 실수 안 테니까 그만하자.
알겠습니다.
어? 얘랑 나랑 방송 끝나면 책 읽고 굉장히 그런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캐릭터 때문에 웃기려고 그랬으니 그만하자.
알겠습니다.
적당히 좀 하고 이렇게.
어? 진짜 두 분은 이렇게 딱 역할에 충실하시다 아. 끝나고 나면은 다 양복 입으시고 넥타이 딱 매고 서류 가방 들고.
그렇지.
외제차 타고 집에 가.
우리는
아니, 외제차 얘기는 왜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멋지다. 그만큼 멋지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랬단 얘기입니다. 예. 우리 이제 구 년 그리고 저희가 십 년. 사실 그 십 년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습니다.
막내가 서른여섯. 명수 형 육십인데
진취적으로 앞으로의 십 년에 대해서 생각해야지 왜 십 년이니까 그만두자는 거야 자꾸.
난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지금.
지금 형이 이번에 형이 잘못했어.
나 지금, 나 지금 얘기
명수 형은 그만둘 수가 없어요.
왜요?
차 리스크만 해도 이걸 그만둘 순간 빚더미야. 빚더미야.
그리고 형수 앞에서 그 말했다가 미친 소리 하지 마요.
이게 세다. 네.
왜냐, 맞아, 맞아. 왜냐면 형수님이 결혼한 이유가 무도 때문에 결혼한 거거든요.
저 좀 가만 내비두면 안 돼요? 왜 저희 집 차까지 다 저 사람으로.
장소를 뭐 어디로 하실까요? 실내는 어디서 하시는 게 좋을지.
실내를 괜찮다면 저는 그 새로 이제 세호 형 들어왔고 했으니까 이제 세호 형에 대해서 좀 약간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좀 알리고 싶어서
그렇지.
세호 집으로 할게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그냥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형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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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아니, 저도 저도 네.
왜냐면 세호 형이 갔었잖아.
그러니까 제 얘기 들어봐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저도 아니, 많은 분들이 지금 세호 형에게 지금 열광을 하고 있고 화제의 중심인데 그 화제의 중심인 집에 가서
그렇지. 그럼, 그럼.
아니, 뭐 하는-
저희가
우리가 가서 세호 집을 소개시켜주고.
근데 제가 없는데 저희 집을 왜 소개를 시켜주는
아, 그, 그러니까 새롭죠.
형, 그럼 지금 우리 어디 가서요, 형?
야, 너네 집 가.
그렇지.
얘네 집 했었어.
아, 아시잖아요.
자꾸 이런 식으로 하시면 우리 저 이동하는 차량 좀 쓸게요.
어, 네.
그래요?
안 돼요.
아, 차, 차요?
내 차, 내 차.
이동할 때?
아, 형차 왜 안 돼요?
그건 명성차 쓰세요.
명성차 좀 쓸게요.
외, 외제차니까요.
그래, 그렇게 서로 물밀기
그러면 하자, 그렇게.
잠깐만요. 왜?
자기야, 여기서 지금 딜을 걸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제가
기름 만땅
내가 지금 자기야, 자기 기름 또
아,
괜찮아요.
차 바꿔 집 좀.
이렇게 한 거니까.
아, 근데 죄송한데 왜 남의 집을 자기 집처럼 해요? 우리 집인데.
그거 하나만 저희가 그 집에서 할 거가 요즘 그 집에서 스트레스 푸는 노래가 있는데 거실 벽지만 좀 뜯어도 될까요? 아, 왜냐면 그게 다시 풀로 붙일게요.
아니, 어차피 이사 가잖아요.
근데 저희가 딴 건 몰라도 캠프파이어는 꼭 해야 돼요. 마지막.
아, 예전에 형이 우리 집에서 캠프파이어 한번 한다고 했었는데.
그리고 집에
아니, 삼겹살 구워요. 삼겹살 구워요.
그거야죠.
아, 집 빌려드리면 차 좀 쓸게요.
아니, 오케이.
써, 써. 괜찮아요? 써. 아, 진짜 써도 돼요?
그래, 그래, 집 쓰고.